나마스테. 여러분 안녕하세요. 힐링 노하우 쏘울쌤이고요. 제가 오늘은 롤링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구르기라고 하죠. 구르기는 우리 척추를 바르게 해줄 수 있는 아주 손쉽고 재밌고 편안한 동작이거든요. 롤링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까지기도 하고요. 아니면 굴렀다 일어나지 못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 가지 동작만 해보시고, 아, 나는 롤링 못해, 난 구르기가 안 되더라 그러지 마시고요. 제가 세 가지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그 중에 한 가지만 하셔도 되고요. 한 가지를 하시면서 자꾸 자꾸 진화해 나가면서 세 가지 방법을 전부 다 하셔도 괜찮고요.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버전도 있거든요. 그건 좀 어려우니까 나중에 하고요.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세 가지 롤링 스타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동작으로 가볼게요. 이 롤링을 하실 때요, 등이 많이 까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꼬리뼈 쪽도 까지시는 분들이 있고요. 보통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난 피부가 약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피부가 약한 이유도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 피부가 건강하지 못해서 피부가 약한 거거든요. 잘 까져요. 마찰을 일으키면 잘 멍들고 잘 까지고, 그게 피부가 약하고 순환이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까지고 그 다음에 굴렀다가 일어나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동작이에요. 보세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꼬리뼈가 제일 많이 까지거든요. 보통 꼬리뼈가 바닥에 닿지 않아요. 이 요추 위쪽까지만 닿는 거죠. 그래서 꼬리뼈가 까지지 않게 구르실 수 있고, 또 구르기 하면서 완전히 앉지 않기 때문에 등만 마찰하면서 구르기를 하실 수 있는 그냥 입문 과정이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 동작이 가장 기본적이고 까지지도 않고 그 다음에 누구나 할 수 있고 하지만 계속 하다 보면 어려워요. 뭐냐면 이렇게 앉으면 쉬는 시간이 있는데 이렇게 쉴 시간이 없는 거예요. 쉴 시간이 없이 계속 계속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머리와 발이 닿지 않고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은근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방법도 뭐 구르기를 잘 하시거나 못 하시거나 까지거나 안 까지거나 누구나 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이고요. 이제 가장 보편적인 가장 스탠다드한 스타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굴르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근데 이거보다는요, 저는 여기에서 약간 엉덩이를 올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올렸다. 이렇게요. 이렇게 하고 다시 앉으면서 골반이 바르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약간 엉덩이 살 때문에 엉덩이가 약간 비틀어져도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일어나서 앉고 다시 엉덩이를 바닥에 대면서 비틀어진 엉덩이가 순간적으로 바르게 착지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발을 보세요. 자, 올려줘요. 발을 올려서 이 다리의 무게가 내 목을 지그시 눌러줄 수 있는 그런 무게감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게 두 번째 방법이었고요. 세 번째 방법은 다리를 필게요. 펴서 우리 이제 요가에서 쟁기 자세라고 있잖아요. 쟁기 자세를 하면서 다시 장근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쟁기 자세를 하면서 척추를 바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앞으로 숙이면서 다리 뒤쪽을 풀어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넘어가고요. 올라와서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 기본적으로 짧게 보여드렸고요. 여기서 이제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냥 등구르기라고 해요. 첫 번째 동작은 그냥 등구르기였어요. 등구르기는 머리와 발끝이 바닥에 닿지 않는다 그랬어요.
등구르기는 머리와 발이 바닥에 닿지 않는다고 했어요. 연속 동작이에요. 척추, 꼬리뼈를 제외한 척추를 바닥에다가 문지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연속적으로 하다 보면 바닥에서 계속 마찰을 일으키면서 근육이 제자리를 잡아가거든요. 다시 볼게요. 제가 등구르기에서 약간 진화된 포즈까지 간 거예요. 일어났는데 발은 안 된 거죠. 쉽지는 않겠죠. 이 정도까지 가셔도 돼요. 제가 지금 머리가 길어서 바닥에 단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머리는 닿지 않고 그냥 머리카락만 단 거거든요. 그러니까 머리하고 대지 않고 그렇게 하시고요. 이 동작이 강화 운동이 될 수도 있지만 꼬리뼈가 까져서 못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일어나 앉지를 못 하시는 분, 이렇게 일어나 앉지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배심이 약해서 그렇거든요. 배 근력을 좀 키우고 하셔야 되는데 배 근력을 먼저 키울 것이냐, 구르기를 할 것이냐, 뭐 달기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그거니까 아무거나 먼저 하시면 돼요. 여튼 내가 배심이 너무 없고 등이 아팠을 때 구르는 방법이 1번이었고요. 등 구르기. 두 번째 동작이 스탠다드 동작이라 그랬어요. 이건데 보통 이렇게 굴러요. 이렇게요. 근데 이것도 좋지만 기왕이면 경추에도 좋고 골반에도 좋은, 고관절에도 좋은 방법은 다리를 이렇게요. 다리를 위로 올려주고 엉덩이를 올려주고, 다리를 올려서 목을 눌러주고 엉덩이를 올려서 골반을 한번 다시 바로 정렬을 해주고, 올리고 정렬, 목 눌러주고 골반, 경추, 고관절, 목, 엉덩이, 직각으로, 직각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올라가셔도 돼요. 요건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살짝 보여드린 거고. 다음에 세 번째 동작은 요가의 쟁기 자세와 다리 뒤쪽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두 가지 동작을 혼합해서 하실 수 있는 구르기 동작이에요. 쟁기 자세 가고요.
다리 늘리기, 쟁기 자세, 다리. 자, 손이요. 머리까지 같이 가요. 위로. 손하고 발하고 항상 만나요. 만나고요. 위로 가서 만나고 아래로 가서 만나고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구르기를 하루에 100개씩 하시면 10개씩 10번 100개씩 하시면 허리 아픈 거, 어깨 아픈 거, 목 아픈 거, 고관절 아픈 거 정말 많이 좋아져요. 믿으셔야 돼요. 한번 해보세요. 매일매일 하루에 두 차례 하셔도 돼요. 100개씩 두 번, 세 번 하셔도 돼요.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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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번이요. 하셔도요. 까지지만 않으면 부작용이 없고요. 또 설사 구르기를 하시다가 조금 뒤가 까져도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물면 또 하세요. 내가 뒤쪽이 까진다는 건 내 근육이 그만큼 바르지 않다는 거거든요. 자꾸 바닥에 마찰시키면서 정렬을 하셔야 돼요. 이거 한번 까지는 거 걱정돼서 못 하시면요. 평생 뒷근육을 바르게 하실 수 없을지도 몰라요. 구르기가 가장 쉽고요. 가장 안전해요. 구르시면서 잘못된 일도 없어요. 위험한 것도 없고요. 부작용도 없어요. 워낙 뒤쪽에 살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바닥에 이렇게 매트 같은 거 깔고 하잖아요. 더 잘하시면 이렇게 마룻바닥에 하셔도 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매트를 깔고요. 구르기를 매일매일 하시면 여러분 목, 어깨, 허리, 엉덩이, 고관절, 무릎까지 다 좋아지실 거예요. 한번 믿고 해보세요. 저는 오늘 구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건강하세요.